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아니, 괜찮아. 이것도 좋아.
싫은 사람 이런 거 인터뷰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IT Auto SE팀의 박재서 책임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브이로그를 처음 찍어보는데 처음이라서 긴장 많이 되지만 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저희 팀은 터치 및 T-Con의 소프트웨어 및 SE 업무를 맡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저는 펌웨어의 성능을 검증하는 호스트 어플리케이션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윈도우나 리눅스 이런 데서 실행 파일을 눌러서 실행을 하시잖아요. 어떤 프로그램을. 그런 것들을 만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다른 분들 컨텐츠를 좀 참고를 해봤는데 자기 책상 소개를 좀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 업무 노트고요. 선임 때는 정말 착실하게 잘 썼는데 책임 때는 스케줄 위주로 많이 작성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고객과의 중요한 어떤 일정이나 이런 것들을 위주로만 관리를 하고 있다 보니까 매년 꽉 채우고 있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이할 만한 거는 딱히 없고, 제가 요즘 운동을 좋아해서 이렇게 프로틴도 자리에 놓고 운동 끝날 때마다 먹고 있습니다. 그러면 자리 소개는 이쯤으로 된 것 같고, 그러면 다른 분들 인터뷰를 한번 하러 떠나보겠습니다. 자, 일단 먼저 저랑 같이 어플리케이션 개발 업무를 하고 있는 최준영 선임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간단한 소개와 하시는 일을 말씀해 주십시오.
저희 회사에서 개발하는 IC와 그런 것들을 이제 검증하는 그런 이제 툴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저는 터치 IC 중에 auto 향에 들어가는 터치 IC 관련해서 펌웨어 개발을 하고 있고 그중에서 알고리즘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네.
알고리즘은 뭘 할 때 필요한가요?
터치 IC에서 만들어진 터치 좌표를 정확하게 좌표를 생성하는 게 목적입니다.
예, 저희 파트는 IT, TV, IW 쪽 in-cell 터치 시스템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지금 간단하게 저희 팀 분위기라든지 뭐 싫은 사람 이런 거 인터뷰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말 싫은 사람은 없고요.
네.
<laughs> 저희 팀은 항상 좀 다들 잘 같이 지내고 있고 항상 도와주면서 잘 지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T Auto SE팀에서 T-Con 파트고요. IT Auto 디스플레이에 적용되는 T-Con IC의 펌웨어를 개발하고 개발과 양산 과정에서의 이슈를 시스템 레벨에서 분석, 평가하고 개선하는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팀의 분위기는 어떤가요?
아유, 저희 팀 분위기 너무 좋죠. 격의 없이 편하게 서로
팔이 아파서 인터뷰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본인의 간단한 업무와 그리고 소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device랑 호스트 사이에 있는 인터페이스를 담당하고 있고요. 그 중에서 I2C, USB, HID 쪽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auto 파트에서 본인의 역할과 아니면 기타 다른 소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알고리즘을 하고 있는데요. 죄송합니다. <laughs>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아니, 괜찮아. 이것도 좋아. 안녕하세요. 저는 IT Auto 시스템 파트 이상호라고 합니다. Auto 제품에 들어가는 이제 터치 펌웨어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보통 고객사에서 요청하는 사항이나 터치 펌웨어가 안정적으로 구동이 될 수 있도록 시스템 관련 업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IT Auto SE팀의 시스템 파트의 박은수 선임이라고 하고요. 중대형 in-cell 터치 개발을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희 팀장님이십니다. 저희 팀과 간단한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안수현이고요. IT Auto SE팀의 팀장입니다.
제가 담당하는 업무는 IT Auto SE팀의 팀장 역할이면서 또 업무를 하기 위해서 가이드를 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우선은 하나씩 나열을 하면 우선 IT TV 터치 파트가 있고요. 이 터치 파트 안에 알고리즘과 그 다음에 터치 시스템을 하는 팀원들이 존재를 하고 있고요. 또 T콘 파트가 있어서 T콘 파트에는 T콘의 단품을 평가하는 역할뿐만 아니라 T콘이 세트에 안착이 됐을 때 모든 성능과 그다음에 스펙을 테스트하는 역할을 합니다. 디스플레이 파트의 경우에는 디스플레이 IT 쪽, 그러니까 모니터, 그다음에 노트북에 있는 디스플레이 IC를 단품에서부터 제품까지 성능과 스펙을 테스트하는 역할을 합니다.
인터뷰 감사합니다.
됩니다. <laughs>
원래는 저희 팀이 이 시간에 사람이 제법 많고 북적북적 되는데 오늘 브이로그 촬영한다 그래서 지금 다들 도망가 가지고 자리가 좀 많이 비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많이 자리가 비어 있잖아요. 이분들은 나중에 찾아내서 인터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0시 반부터 미팅이 있어서 지금 한번 회의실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고! 자, 미팅 시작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지금 이제 운동을 하러 갑니다. 헬스장이 지하 1층에 있기 때문에 계단을 통해 내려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헬스장인데 여기는 다른 분들의 프라이버시가 있기 때문에 촬영을 여기서 잠깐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오후 업무를 시작하는데 오전에 인터뷰하지 못하신 분이 있어가지고 인터뷰를 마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본인의 소개와 하시는 업무를 간단하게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IT Auto SE팀 <laughs> 동방식이라고 합니다. Auto 파트에 지금 속해 있고요. 좀 auto가 매우 핫한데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Auto가 뭐죠?
Automotive라고 이제 차량 관련 IC를 컨트롤하고 이제 터치 장치를 개발하고 있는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간단한 인사 부탁드립니다.
저는 IT Auto SE팀 장준호 선임이라고 하고요. CA도 같이 경험하고 있고 업무는 주로 키오스크나 IT 관련 터치, in-cell 터치, 펌웨어 개발하고 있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IT Auto SE팀 홍태경 책임이라고 하고요. 저는 지금 이제 패널 성능 평가를 위해서 위에 실험실에 올라가려고 준비 중에 있었습니다.
현재 저희 팀에서 타이밍 컨트롤러 펌웨어 설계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대표적으로 타이밍 컨트롤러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회사 생활은 어떠신가요?
네, 너무 즐겁고 재밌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시스템 파트에서 시스템 업무 펌웨어 하고 있는 정현재 책임이라고 합니다.
같이 들어가고 있다라고 지금 알고 있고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IT Auto SE 팀에서 이제 auto T-con 파트를 해서 있는 천상호 책임이라고 합니다. 일단 현재는 그 auto T-con에 이제 뭐 어플리케이션을 하고 있고요. 이제 뭐 고객사 대응이나 이제 어플리케이션을 구성하는 역할을 좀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IT Auto S팀 윤희수 선임입니다. T-con 파트에서 auto T-con 설계팀이 설계한 제품을 이제 고객사와 협력해서 이제 bring up하고 개발 검토하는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터치 알고리즘 업무를 하다가 T-con 파트로 넘어가서 T-con 펌웨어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본인 소개랑 하시는 업무 간단하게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IT Auto SE 팀에서 터치 알고리즘을 담당하고 있는 남형철 책임이라고 합니다. 터치 알고리즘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하시는 업무와 간단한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IT Auto SE 팀의 하드웨어 어플리케이션 파트를 맡고 있는 이다른 책임이라고 합니다. 저희 팀에서 하는 주력인 in-cell 터치를 검증하고 그 다음에 이 검증하기 위한 device, 뭐 USB dongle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제가 개발을 해서 in-cell 터치가 제대로 동작을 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게끔 지원을 해주는 그런 파트입니다.
혹시 괜찮으시면 그 측정하시는 모습 한번 촬영해도 될까요?
예. 자, 일단은 이거는 박희서 책임님이 개발해 주신 tool로 지금 연결이 된 상태고요. 패널에 터치를 하면 화면으로 터치되는 게 보이거든요. 그러면 그 데이터가 오실로스코프 통해서 제대로 데이터가 들어가는지, 통신을 주고받는지 그걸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연결된 상태고요. 제가 터치를 하면 이렇게 터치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에 따라서 데이터가 오실로스코프 통해서 제대로 나가는지 통신이 되고 있는지 그거를 지금 확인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제가 요즘 운동을 좀 하고 있는데 그 골격근량이라고 그러죠. 그 어떤 운동의 성장치라고 할 수 있는데 그게 이제 정체기에 들어섰습니다. 그게 한번 또 고점을 뚫어가지고 제 목표인 38을 한번 찍어보고 싶고요. 그리고 저도 지금처럼 일 열심히 해서 좋은 성과 받아가지고 계속 우리 팀 잘 힘을 보태면서 지내고 싶습니다.
업무적으로 좀 자기가 이제 맡은 부분이 있다 보니까 책임감 때문에 자주 출장 옵니다. 예, 말씀하신 대로 아까 가족하고 좀 떨어져 있는데 올해는 좀 뭔가 온라인으로든 아니면 유기적으로 연결된 어떤 시스템적으로 출장을 자주 안 오더라도 일을 할 수 있게 좀 했으면 하는 생각이 있고요. 이건 바라는 점보다 제가 한번 고쳐보려고 하는데 옆에서 박재수 선생님도 거기에 좀 호응해 줬으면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예.
저희 팀장님은 확실히 저희 팀 멤버들이 많아지면서 멤버들도 챙겨야 되고 또 업무도 많이 늘어났기 때문에 담당님이나 이런 타 부서의 팀장님 혹은 담당님들과 미팅이 굉장히 많으셔요. 그래서 사실 사무실에 계시는 것보다 회의실에 계시는 시간이 더 많을 정도로 많이 바쁘신데, 그런 와중에 원래 운동도 되게 좋아하시는데 그 운동을 예전처럼 격하게는 이제 못 하시게 됐거든요. 옆에서 지켜보면서 그게 너무 안타까워가지고 이제는 영양제도 기존보다 5배는 더 드시면서 본인의 건강을 좀 많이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 친구는 좀 아니다 싶어, 막 기술적으로 뭔가 다 한 번에 다 확인할 수는 없는 상황이고 또 다른 업무를 하다 오시면 또 제가 다 파악을 못 하거든요. 근데 하나 이제 마음을 끄는 건 하나가 있다고 하면 그 절실함이에요. 이 회사에 와서 나는 꼭 이 일을 하고 싶다라는 절실함을 보여주는 게 어떻게 보면은 면접을 보시는 면접관들한테 큰 어필을 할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이번에는 저희 파트에서 만든 프로그램이 저희 업무에 어떻게 활용되는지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터치 패널이고요. 그리고 이거는 인터페이스 보드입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저희 파트에서 만든 프로그램인데, 이렇게 이 프로그램을 통하면 저희 터치 IC가 현재 sensing하고 있는 이런 sensing 데이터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쪽을 좌상단을 이렇게 터치했을 때 화면에 보면 이렇게 값이 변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게 시각적으로 잘 눈에 안 들어오실 텐데, 그러면 이렇게 3D로 했을 때 기본적으로 데이터가 이렇게 깔리고, 그리고 터치했을 때 터치 좌표가 밑에 올라오시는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가면 그래서 지금 이렇게 바닥에 깔려 있는 이런 raw 데이터를 시스템 파트, 저희 터치 in-cell 파트에 시스템 하시는 분들이 이렇게까지 만들어 주시고, 그리고 터치 in-cell 파트에 알고리즘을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깔려 있는 데이터들을 통해서 정확한 터치 좌표를 계산하시는 업무를 하시는 겁니다. 저희 파트에서 터치 성능을 측정할 때 사용하는 장비가 있습니다. 그 장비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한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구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현용권이라고 합니다. 저는 현재 지금 제 옆에 보이는 장비를 통해서 저희가 개발 중인 터치 패널의 성능들을 평가하는 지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구체적으로 좀 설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가 다양한 성능들을 평가하고 있는데 지금 현재는 accuracy를 지금 측정을 하고 있고요.
네, accuracy가 뭔가요?
이제 accuracy는 말 그대로 터치 정확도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저희가 원하는 곳을 터치했을 때 엉뚱한 곳에 터치가 나가면 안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저희가 이 장비를 통해서 accuracy를 측정을 하고, 만약 accuracy가 좀 부정확하다 싶으면은 이제 알고리즘 튜닝을 통해서 accuracy 정확도를 향상시켜주고 있습니다.
Linearity와 jitter도 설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inearity는 이제 라인에 대한 정확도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jitter 같은 경우에는 이제 터치 좌표가 얼마나 흔들리는지를 나타내는데, 데이터에 노이즈가 껴있다 보면은 저희가 아무리 같은 터치하더라도 조금씩 부정확한 곳에 찍히게 돼요. 그래서 이게 얼마나 심한 정도를 jitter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친절한 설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오늘 저와 함께 같이 저의 일상을 한번 찍어보는 시간을 가졌었는데요. 제가 브이로그 자체가 처음이고 너무 어색하다 보니까 어떻게 잘 나왔는지 모르겠는데 편집하시는 분들을 믿고 정말 마음 편하게 촬영에 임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기회 있으면 찾아뵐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아직 업무가 좀 많이 남아가지고 일단 카메라는 여기서 끊겠지만 저의 업무는 계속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부족하지만 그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뵙겠습니다.